Got this song up inside of me, in a world I don't wanna say. Just the same damn thing. What's your height? What's your age? What's the price of your way? And every year we're expected to show all the things that we were able to grow. When you're making half the money, but the cost is double. Quiet life of desperation, but it ain't gonna make me too much longer. I've been working too hard for this shit to now pop, so we about to get it poppin' now. Quiet life of desperation, so I'ma have to live a little louder. And no, I ain't gonna end up like the man trying to figure out the man who gotta figure it out. I just bought me a new condo, and in the same year I moved back home.
아시아나를 타지 않지만 이렇게 아시아나의 view를 배경으로.
유명한 여행객의 마인드 턴.
아니, 내가 들게.
많이 먹을 거지.
물 가져올까?
나 아침에 김밥 일 점 오 줄 먹고.
진짜 바로
우리도. 난 공항에서 잤어.
야, 니 이제 좀 피부가 좋은 것 같은데? 살이 좋은 것 같은데?
양 진짜 많다.
일반 고기 국수랑 약간 다르다.
난 옛날에 먹어본 것 같아.
소금 안 넣어도 될 것 같아.
음, 맛있다. 돼지국밥 같아.
음.
그거 같니? 그 돼지국밥에
응, 응.
내가 그 주문할 때는 생각은 좀 하고 간다.
당신이 여기 밖에 앉아야
메뉴 네 개 시키는 거가 너무
우리 거의 그거 같았어. 남자들이 여행 갔을 때 돈가스 네 개. <laughs> 근데 비빔 두 개, 고기국수 두 개 이렇게 할 걸.
너 뭐야? 고기?
하나, 비빔 하나.
음,
나 밥 조금 먹고 웨이웨이
근데 나도 살짝 배불러. 밥 먹었어.
우리 하나 시켜도 됐겠는데.
웨이는 안 되고 아빠 물 가져올게. 영어로 써야 되나?
세 개 시켰어도 됐겠다.
아, 맞네.
양이 진짜 많긴 하다.
진짜 세 개 시켜야 돼.
근데 진짜 왜 나만 빨개?
니 뭐 넣었어?
뿌려져 있었어.
색깔도 예쁘다.
해보면 좋겠어.
너무 예쁘다.
자리로 메뉴 준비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너무 귀엽다.
<laughs> 손 이렇게 모으고 있는 게 너무 귀여워. 우와.
이 수생이 아니야?
나 뭔가 다도 체험 온 것 같아.
응, 귀엽다.
어머, 연잎꽃처럼 생겼어.
그치? 응.
<laughs>
응,
아이스도 너무 이쁘게 나온다.
응. 카레미스트고요.
네. 우와. 우와. 잔이 다르구나.
따뜻한 차는 바로 드셔도 괜찮으세요? 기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그 잔 드는 거 한번 해주면 안 돼?
이거였나?
좀 멀리 해줘.
이게 맞나? 좀 멀리 해줘.
이거 아니야? 요즘 갬성 뭐지?
화면이 되게 섹시한데?
어,
나의 것이라는 뜻 아니야? 맛있어?
진짜 깔끔해. 맛있어. 좋은데? 너무 좋은데?
녹차 같아, 뭔가.
오, 꽃향 나, 꽃향. 짠.
새끼 안 보이는데?
짠.
됐다.
에이에스엠. <laughs> 이거 알아? 얼음 연사.
짠.
이거 먹는 거?
정도는 괜찮아.
아니, 내가 스무 살 이후로 처음으로 앞머리를 까보거든. 길러보거든. 왜냐면 장마 기간에 계속 앞머리 때문에.
응?
그래서, 응.
진짜?
왜냐면 나 앞머리 까는 게 너무 안 어울려가지고. 그래서 지금도 계속 고민 중이야.
잘 어울리는데?
근데 앞머리를 내리면 너무 그 고데기 맨날 챙겨야 되고 앞머리 고데기 그게 귀찮아가지고. 팔월에?
야, 쟤 수영하면서도 울었대. 수영하면 물속에,
수영하면서?
아니 근데 수영하면은 물속에서 하기 때문에 티가 잘 안 나.
물속에 있으니까 그냥.
아니, 그래도 마법풍에 수영하면서.
그리고 <laughs> 아니 근데 수영하면은 좀 나아져 기분이. 그리고 이제 수영하다 보면 이제 눈시울 붉어지잖아요. 그러면은 물 이제 물 먹었다고 하면 되거든.
아니, 그러니까 왜 그렇게 해?
<laughs> 핑계.
엊그저께 만나서 얘기하는데 둘 다 우울해가지고.
야, 이거 우울한 거다.
쟤도 울고 나도.
너.
그러니까 이렇게 쫙 가는 게.
예쁘다.
야, 이거는 들어오는 입구.
너무 예쁘다.
야, 이것도 있어.
야, 나 오늘 여기서 목욕한다. 말리지 마.
이거 다 빼.
너무 예쁘다. 우와, 뭐야? <laughs> 우와. 우와. 근데 하나를 단독으로 쓰니까 너무 좋다.
근데 그 문이 안 열려.
어, 아, 이게 잠겨 있나?
그래서. 아. 맞지, 안 되지?
어, 됐다.
여기 신발 있거든?
신발?
여기.
아, thank you, thank you.
자기가 어, 아니.
감사합니다. 우와,
그게 방이 이쪽에 하나 있고 저쪽에 하나 있다.
예쁘잖아.
그럼 빨리 가자.
너무 예뻐요.
뭐?
뭐?
꽃이.
면봉이랑 이런 거 없나?
그러니까 뭔가 운치 있어 진짜.
진짜.
어.
사람도 없고.
이쁘다. 어, 여기 날씨 좋을 때 찍어도 너무 이쁘겠다.
이 창문 열어줄까, 은서야?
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어.
햇도 이거 조심해줘, 생콘이야.
<laughs> 와, 근데 양 진짜 많다.
근데 너무 너무 소금 내리고 있는데.
아니 괜찮아. 우리가 먹는 건데 뭐. 너무 이쁘다. 비법이 있나요?
비법은 할머니 고추장.
<laughs> 보이시나요? 저의 이걸 다 해야 됩니다.
어, 피자 다 됐다.
야, 야. 음, 음, 음.
어, 일자로 안 돼서 이렇게 밖에 안 돼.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응. 와, 투명한 것도 이쁘다.
아, 맛있는데?
맛있어?
진짜? 어, 저 오늘 물려 근데 거짓말 먹 나왔다.
다행이다. <laughs> 내가 이렇게 보다
잘랐어.
주세요. 제주도까지 가져온 비법 소스.
감동이야.
맛있겠다. 와,
어, 맛은 없어, 가위?
어, 어?
가위 필요 없어?
안 씻었어.
다 씻어줄게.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게 다 익은 거지, 고기.
김치.
아마?
위에 그 이게 오겹살이어가지고 껍데기 부분이 있어서.
음. <laughs> 너무 크다.
어, 가져가 괜찮지?
응.
음,
맛있어?
진짜 완전 묵은지.
막.
응.
음, 맛있다.
맞아, 이게 김치 맛.
근데 진짜 맛있어.
응.
잘 먹겠습니다.
아니, 이게 이거 묵은지 말고 다른 김치는 너무 좀, 어, 거 살짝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혹시 몰라서.
맛있게 드세요. 또 그건가? 순서야 가위 줄게.
응, thank you. 감사합니다.
잘했다. 김치를 세로로 내가 찢었더니 너무 길어서 여기 여기 하고.
막야지. 정말 이거 만다고 고생했다. <laughs> 하나하나 다 말았네.
진짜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찌개가 좀
난, 난 좋아.
응.
이런 사람이 만든 거 자체가 맛있어.
하다.
음. 음.
그래서 밥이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음. 도시락 싸가서 내일 점심을.
너무 맛있어.
음, 음. 그, 우리 진짜 배고프긴 배고팠나 봐. <laughs> 오다 나 피자 먹고 과자 먹고.
요리 좀 해먹는다.
진짜. 해줄래?
배가 있어.
다 보고 좀 보니까 맛있는 뭐 이게 백이십 먹을 거지.
몰라.
진짜?
피. 화장실 안에? 오케이. 근데 나무가 많아서 양산 안 써도 되는 것 같아. 시원해.
너무 좋다.
말이 나온다는 거야?
말?
말 나와.
여기가 비치. 진짜 지금 날씨 여긴 비 올 때 오면 안 되겠다.
그렇지.
우와.
숨었어.
머리 정리 한 번만.
이쁘다.
근데 뒷모습도 한 번만.
와.
됐어.
영상이다. 한번 뛰보자. 은서 대각선으로 뛰어오세요. 시작.
잠깐만. 뛰어, 뛰어.
전력 질주 말고. 아니, 길이 이게 뭐야?
팔뚝살 안 보이게 해야겠다.
알겠어.
<laughs> 내가 이렇게 들어버릴게.
약간 팔을 놔둬봐. 어, 어. 됐어. 응, 런던 베이글 같.
야, 근데 니 조만간 병들 것 같아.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로?
음. 음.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지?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어.
고등어 진짜 잘못 먹으면 비리잖아.
음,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맞지?
여긴 안 되겠다.
노르웨이 고등어가 맛있네. 맛있겠다.
이게 뭐야, 이게?
먹을까, 은서야?
응. 오, 나 촉감놀이 하는 것 같아. 문세 놓은 것 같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회랑 같이 들고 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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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어? 괜찮아? 응, 혜빈 먹어.
음. 고기국수보다 맛있어.
음!
음, 음. 맛있다.
응.
거기 괜찮은데? 근데 고등어도 맛있어. 응. 고등어도 가격이
그런 그녀 있어. 어, 저
Everything goes well. I can feel the
비주얼은 진짜 대박이다.
Boy, your honey sickly sweet keeps me coming, got me weak. You could kill me, I'd still be darling, your number six feet deep. Oh, it's real hard to break this habit. It's like I want you twenty-four seven. When I'm without you, boy, I feel sick. Think you work better than my prescriptions. Nothing feels as good as you do.
우와.
If you ever leave, I'll be real sad.
와, 안에 너무 좋은데?
Let's both hope that it don't get too bad.
너무 좋아. 엄청 넓다.
Boy, your honey sickly sweet keeps me coming, got me weak. You could kill me, I'd still be darling, your number six feet deep.
아니, 너무 이쁘게 해놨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만들 수가 있어?
Oh, it's real hard to break this habit. It's like I want you twenty-four seven. When I'm without you, boy, I feel sick. Think you work better
너무 예쁘다. 어, 너무 예쁘다. 우와.
야. 야, 네가 잘 찍어줘.
우와. 아, 너무 예쁜데? 야, 해외 같아, 무슨. 우와.
Better than a prescription.
티타임.
I can feel
밤 되니까 또 예쁘다.
Gonna be real hard
구독. <laughs> 다시 시작. 구독과 좋아요.
니 왜 말 안 하냐고.
아, 나도 말해야 돼?
어.
아.
구독과 좋아요.
아, 좋아요.
또 지금 상태가 좋지 않아요.
진짜 조식 느낌이야.
불안 발작도 계속 오고 있고.
이거 밑에.
경찰서 가보려고.
음.
음, 맛있어.
어, 박다은 양 살해 추정 시간은 이십삼 시 삼십 분경으로 그 시간상 오류가 조금 있는
이것도 맛있어요. 라즈베리 크림.
맛있어?
것으로.
음.
목격자들이 잘못 증언한 게 어디 뭐 한두 번이야? 아니 그러면 며칠 전에 그 칼 들고 설쳤던 요
음, 음. <laughs> 뭐
너 어제
학생이 어디 간 거야?
골랐지?
갈릭 좋아요?
왜 아직도 몰라? 근데 이, 이 경우는 좀 다른 것 같아서. 확실한 증거가 없는 상황. 박다은 양 시신을 찾는 게 제일.
시간 지났는데도 맛있다.
박다은을 살해한 그 시간에 네가 널 대신해서 신보영을 폐기에 유기한 그 형사님이 말한 그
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음,
맞지?
공범만 찾으면 돼요.
진짜.
맛있다. 응.
음, 이거 맛있어.
그 공범은 다 알고 있을 테니까요.
약간
진짜 맛있어.
당연히 폐기 없었죠.
영화관 팝콘 맛.
응.
그래, 찾아야지. 그래서 다은이한테 전화를 했었어요.
음, 음, 맛있어.
연락이 안 됐죠.
이거 맛있어?
차 타고 다은이를 화가 났었어요.
근데 여기 진짜 그냥 빵이랑
응.
그 당시에 학교에서 뭐예요?
크림치즈 사는 게 다. 음.
진짜 맛있지?
수호를 봐요?
음.
맛있지?
음. 갈릭 진짜 맛있어.
나 맛있어서 깜짝 놀랐다니까.
잠시 끄고 화면을 끄고 휴식.
아, 이거 뺄까?
아니, 이거.
아, <laughs> 너무 낮지?
어, 너무 거슬려.
너무 예쁘다. 근데 너무 예쁘게 잘 잘랐는데. 와.
어, 뜨거워.
음.
맛있는데?
음. 괜찮은 것 같아.
야, 아까, 아까 다른 사람 주는 거보다 좀 줄어든 거 같아.
<laughs>
우리 하나 더 나와요, 이제.
어, 우리 하나 더 나와.
이거
한 개, 어, 야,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오십 분에 나와.
오십 분?
지금 몇 분이야?
사십삼 분.
빨리 먹자. <laughs> 음.
방에서 사도 되는 거죠? 음, 한라봉 안 사도 돼.
음.
맛있다.
음.
우리 몇 가지네.
좋아.
쉬면 안 돼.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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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
맛있어.
음, 맛있다.
다 들어가서 그 재밌다.
음.
이거는 보말은 약간 우왕 아침 미송.
너무 표명하다. 뭐 들렸어?